이렇게 딱 부드럽게 치려고 이렇게 했다가, 예, 이렇게 빠지시는 거. 치려고 이렇게 했다가, 예, 이렇게 빠지시는 거. 요거 아주 정말 잘 빠집니다. 자, 이런 거 칠 때 이렇게 보고 치시잖아요. 이렇게. 왜냐면 이거 도망 안 가게 하려고, 이렇게 내려가게 하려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좀 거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우면, 이렇게 가까우면 그냥 부드럽게 두 쳐도, 예, 이렇게 쳐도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가볍게 맞아요. 근데 요령이 있습니다. 이거는 항상 샷의 요령인데요. 샷을 짧게 탁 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약간 하단 주고 짧게 탁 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각이 이렇게 꺾여요. 그리고 공도, 예, 좋아지고요. 예, 요거 잊지 마세요. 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두께가 중요하죠. 두께가. 짧게. 그래야지 이렇게 밀리지 않고 공이 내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물론 좋은 형태가 나올 수 있고 안 나올 수 있는데 형태만 틀려요. 자, 이런 거 칠 때 짧게 탁 끊으십니다. 그래야 이게 꺾여요. 안, 안 꺾입니다. 이렇게 밀어갖고는 꺾이는 각이 없어요. 안, 꺾일 수가 없어요. 흔히 하는 실수가 이거예요. 흔히 하는 실수가 이런 거. 흔히 하는 실수가 이거예요. 이거 부드럽게 친다고 했다가 밀려 나가죠. 이렇게 짧게 짧게 끊습니다. 네, 그래야지 이게 각이 내려오는 게 일 점이라도 맞는 거죠. 이렇게 짧게 이렇게 톡 톡 쳐야 됩니다. 네, 짧게 톡. 그래야지 공이 이렇게 맞고 정확하게 내려오는데, 이거를 힘 조절한다고 해가지고 예, 부드럽게 이렇게 쳤다가는 예, 밀려버려요. 이런 실수 많이 했을 겁니다. 웬만한 그 당구 치시는 분들, 뭐 한 삼백 치시는 분도 이런 거 실수 많이 해요. 부드럽게 친다고 이렇게 했다가 몸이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그렇게 치지 마시고요. 어, 이런 각들 너무 두껍게 안 가도 되잖아요. 한 이분의 일 주고 짧게 땅 하고 치는 거예요. 이렇게. 다. 그래야지 정확하게 이제 맞습니다. 그렇게 쳐갖고 모으지 않아요. 짧게 탕. 일 점짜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중간형으로 뚝 떨어져 있을 때 이렇게 맞고, 이렇게 둘 때, 물론 이렇게 끌어칠 수도 있고, 뭘, 뭘 끌어쳐요, 힘들게. 짧게, 짧게 땅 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힘 조절만 하시면 돼요. 힘 조절만.